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전일 미국 증시는요, 엔비디아와 그리고 테슬라가 강하게 상승을 하면서 이 나스닥 신고가를 만드는 그런 흐름이었는데요. 오늘 우리 국내 증시에서도 그 온기가 좀 더해져서 강한 상승이 좀 나왔으면 합니다. 네, 그럼 오늘 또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비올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 또 신규로 제 영상 접하시는 분들도 모두 환영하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뿐만 아니라 또 이제 칠월달 또 특별한 또 여름 휴가비를 벌 수 있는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비올의 주가의 흐름은요, 사월 일일 한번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자, 이렇게 장기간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이었단 말이죠. 그러다가 자, 어제 이어서 오늘 갑작스럽게 또 이렇게 급등 나와주면서 전일 대비 무려 칠 점 팔육 퍼센트나 크게 상승하면서 현재 거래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오늘 갑작스럽게 이렇게 크게 주가 오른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오늘을 기점으로 다시 한번 주가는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더 올라갈 수 있을지 더 많은 질문들을 주셔서 영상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일단 여러분, 이 글로벌 지금 신제품 특허와 관련해서 이 삼박자가 딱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성장세를 타고 있고 최고 실적 행진 기대감 속에서요. 왜냐하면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요, 미용 의료기기와 이 소모품 공급이 정말 덩달아 늘어가는 가운데 가파른 실적 성장 현재 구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의 주요 미용 의료기기 기업 중에 올해 가장 높은 매출 그리고 이익 성장률을 달성할 것이다 라고 평가를 하고 있어요. 여기에 뿐만 아니라 플러스 알파 이 분기에도 이 특허 소송과 관련한 이 기술도 수입이 매출액에 어느 정도 반영될 것으로 지금 판단되어지고 있고요. 사실 이미 앞서서도 여러분, 피부 미용 의료기기 일 분기 실적 바로 실펌엑스 그리고 스칼렛을 앞세운 비올이 기술 이전료 등의 이익률 거의 오십팔 퍼센트까지도 육박하면서 분기 역대 최대 실적을 보인 바도 있었고요. 이미 뭐 브라질 등의 해외 소모품 주문이 급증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비올은요, 일단은 다 이렇게 만 원 이상 돌파를 했기 때문에요, 곧 더 크게 갈 겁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매도할 타이밍 아니라는 거 진득하니 여러분들은 기다리시면 되는 겁니다. 해서도 당연히 주가 오르면 좋은 건데 곧 당연히 성의 있는 움직임 보여줄 거고요. 결국 여러분, 비올이 결국은 클래시스의 길을 따라갈 수도 있어요. 영업이익률 일 위 업체는 외국계 펀드가 노리는 기업 중에 하나거든요. 이 클래시스를 외국계 펀드가 인수했듯이 비올도 마찬가지일 수 있습니다. 지금 클래시스 현재 시총이 삼 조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비올 매출도 미국이나 브라질, 중국 시장 판매 확대로 인해서 최소 일 년에서 이 년 내에 매출 천억 이상 돌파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결국에 여러분 이렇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등락을 반복했지만 결국에는요, 흔들어 제껴도요, 갈 종목은 가게 되어 있어요. 더구나 외부 요인에 인한 만약에 하락이라고 한다면 오히려 저점 매수의 절호의 찬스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이제 비올의 펀더멘털과는 무관한 이렇게 하락할 때마다 오히려 이런 비올과 같은 우량주를 매수할 수 있는 기회다라는 거. 이제는 본격적으로 이 분기부터는요, 브라질 매출도 찍히기 시작할 거고 또 중국 시장도 본격적으로 시작될 거기 때문에 좀 더 길게 본다면 충분히 상승 모멘텀이 많다는 거죠. 일단 여러분 전고점을 향해서 분명히 트라인 한번 할 거예요. 왜냐 지금 기술 이전 관련해서도 지금 굉장히 기대감이 있고 일 분기 이미 호실적입니다. 이 분기 마찬가지예요. 이미 기대도 크고 재료도 크기 때문에 여기 특히나 중국 승인 최초란 타이틀도 붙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보세요. 이런 관심도는요, 더 많이 시장에서 부각되면서 더 최고치를 경신할 수 있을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지금이 바로 그런 자리에 와 있다라는 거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느냐, 이미 앞서서요, 침습식 고주파 장비인 이 실펌엑스가 바로 중국의 국가약품감독관리국으로부터 승인을 이미 획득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미국과 브라질도 중요하지만 세계 이 위를 달리고 있는 의료 미용기기 시장이 바로 중국이거든요. 근데 이런 중국에 승인 획득했다? 굉장히 여러분 이거는요, 하나의 모멘텀을 안고 가는 건 분명합니다. 이미 앞서서 미국과 브라질, 중국 또 허가 승인 완료를 통해서 이제는 본격적으로 가을에 추수할 시기라는 거죠. 꾸준히 수익도 창출될 거고요. 이제 중국의 엔엠피에이 허가는요, 중국 시장 내 의료기기 수출을 위한 하나의 필수 인증 절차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 실펌엑스가 미국의 식품의약국 인증 거쳤기 때문에 지난해 북미 시장에 활발히 수출됐었고, 그때 특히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요, 비올 매출액 중에 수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무려 팔십 퍼센트입니다. 절반 이상 효과도 있었고요. 특히 미국의 의료기기 전망이요, 앞으로 칠십 조 예상하고 있거든요. 지금이 당장 이십 조인데요. 최소 세 배에서 다섯 배는 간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주말을 보내고 나면 다음 주부터는요, 내내 상승 패턴으로 다 상으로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이제 대놓고 올릴 거예요. 어차피 많은 분들이 이 분기를 보고 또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요, 워낙 요청이 좀 많기 때문에요, 이렇게 자료를 좀 여러분들 위해서 공유하고 가는 겁니다.
증권가 리포트 및 핵심 자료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아, 여지껏 고점에 몰려 있어 하시는 분들이나 홀딩 하시는 분들 위해서요. 앞으로 제가 매수, 매도, 목표가, 적정 구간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요한 것보다 훨씬 더 크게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라는 거죠. 특히 여러분 이 정보 지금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비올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자, 비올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 확실한 대응 방법, 이제 본격적으로 세력들에 의해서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요. 구간 구간에서 여러분들 물량 뺏기거나 털리는 일이 없도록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추가적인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은 그냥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비올은요, 글로벌 신제품 특허 삼박자가 다 맞아 떨어지면서 성장과 더불어서 지금 최고 실적 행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올해 역시도 해외 시장 공략 확대와 더불어서 신제품 출시 효과를 지금 기대하고 있거든요. 워낙 지금 주력 제품의 해외 시장 공급 확대 등을 토대로 지속적인 성장 발판을 마련하고 있고, 비올이 그래서 매년 매출 규모를 키워가는 가운데 오십 퍼센트 정도의 영업이익률을 유지할 수 있는 바로 이유입니다. 특히나 올해 비올의 소모품 매출 비중이 전체의 한 삼십육 점 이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뭐 매출액은 말할 것도 없죠. 오백구십억, 영업이익도 한 삼백이십억. 전년 대비했을 때도요, 각각 삼십팔 점 오 퍼센트, 자 그리고 사십일 점 구 퍼센트 정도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요. 이제 앞으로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도에는요, 실적 성장을 거쳐서 이천이십육 년도 매출액이 천억대 육박할 것으로 지금 예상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 지금 비올 실적 전망 보이시죠? 자, 작년에 비교했을 때 이렇게 수치가 나와지만 해를 거듭할수록 주가 계속적으로 올라간다라는 거. 자, 이런 기대감 속에서 여러분 앞으로 보세요. 확실한 독자적인 또 마이크로 니들의 기술을 앞세워서 충분히 피부용 의료기기 분야에서 신흥 강자로 떠오르게 될 겁니다. 자, 이런 기대감 속에서 특히나 무엇보다도 최대 실적 전망 속에서 워낙 재료까지 좋으니까 이제 여러분 주말 보내고 나면요, 다음 주 당분간 상승세를 더 탈 것으로 좀 보여주고 있어요. 워낙 지금 소모품 매출도 고성장을 이어가고 있고요. 여기에 특히나 기술 이전, 수입을 더해서 충분히 실적 상승 흐름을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요. 여기에 또 여러분들 충분히 이제 재료 자체가 너무나 크고 성장 잠재력과 함께 모멘텀이 충분하기 때문에요.
시총 그냥 삼 조까지 무난하게 달릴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거고요. 자, 이제 앞으로 훨씬 더 중요한데요. 과연 이게 호재로 작용할지 반대로 악재로 작용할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면 여러분 당연히 마음이 한편으로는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확실한 내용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차트의 흐름상 오늘 크게 상승한 자리로부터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앞으로 내가 어떻게 이 종목 가져갈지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여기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바로 뭐 호재와 반대로 악재 동시에 다 제가 공유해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더 이상 흔들릴 필요가 없겠죠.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반드시 주가가 더 크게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신 것처럼요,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비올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비올 이런 남기시면 되는 건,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은요, 한 발 빠른 피드백이 가능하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더 크게 갈 종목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또 칠월달 더워진 여름 날씨 속에서 또 여름 휴가비를 벌 수 있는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천이십사 년도 자 칠월달 점점 더워진 날씨 속에서 여름 서머 페스티벌을 준비를 했어요. 자, 칠월 여러분 한 달에 특히 휴가비를 좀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급등 종목 딱 한 개 가지고 나왔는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충분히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여러분 당장에 내가 욕심을 가지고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제대로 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확보 및 용돈벌이 좀 하고 싶어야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는 거니까요. 자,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당연히 위험 부담 없이도 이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여름 휴가비 벌어갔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다 보니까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예요. 여기에 급등 재료하고 이슈, 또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입니다. 특히 여러 가지로 엮여 있는데 뭐 에이아이 해운, 전기전력, 반도체, 신재생에너지, 원전. 그럼 이게 여러분 이미 칠월 바닥권에서부터 폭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요. 대시세 현재 분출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관련 테마로 엮여 있는 종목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칠월 급등 테마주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패턴을 보시게 되면 바닥을 다지면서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가파르게 상승한단 말이죠. 특히나 이 백광산업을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요, 미리미리 백광산업처럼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안겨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빠르게 좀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무려 유보율이 자 삼천 퍼센트니까 보통 한 기업, 정상적인 기업이 천 퍼센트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단 말이에요. 이때 한번 크게 슈팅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러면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인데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충분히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굳이요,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세력들이 붙을 이유가 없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여러분 재무구조로 볼 때도 자본금과 자본총계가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갖추고 있고요. 특히나 이게 품절주다 보니까 물량이 거의 없는 상태예요. 애초에 주수도 많지 않고요. 나중에 여러분은 뭐 기사 뜨고 이슈가 돼서 뭐 인수합병을 한다, 엠앤에이를 한다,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습니다. 특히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하고 있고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내가 뒤늦게 높은 가격에 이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또 대응하시라고 가져온 거고요. 자, 이런 정보를 좀 받던 분들이 꾸준하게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신단 말이죠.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저랑 카톡도 하면서 늘 감사하다. 저도 감사하거든요. 서로 정보도 주고받고 피드백도 받으면서 좋은 기회 이렇게 여러분 모두가 다 주인공이 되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수익 인증샷이 바로 여러분들의 주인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도 여전히 기회는 남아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 나도 칠월달 한 달만큼은 이 쭝교수와 함께 뭔가 좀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칠월 한 달이니까요. 자, 제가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는데 카톡방도 통해서 여러분 자료도 공유하고 있고요. 또 실시간 여러분들 궁금하신 질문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도 지금 현재 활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당장 내가 어떻게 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유하고 있는 거니까요. 이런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부담 없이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또 충교수와 함께하는 핫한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그냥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제가 크게는 지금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특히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에 보이죠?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이번 기회만큼은 칠월 한 달에 내가 휴가비 좀 벌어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두 글자로 휴가라고 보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빠르게 급등 종목 바로 한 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여러분 모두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화이팅입니다.